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9절 말씀 함께 선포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속히 떠나 다른 복음에 빠진다. 속히 떠나, 그만큼 우리의 그 연약함을 얘기하는 거죠. 분명히 진리의 말씀이 무엇인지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에 속히 빠질 수 있다. 그리고 그 다른 복음은 아무리 우리가 조금 요 정도, 이만큼, 이 정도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처럼 여기며 받아들인 것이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이 더해지면 그것은 다른 복음, 즉 저주를 받는 복음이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인정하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필요함을 알면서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걸 조금 더 가미하거나 다른 게 더 요구되어지면 저주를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플러스 알파, 이거는 다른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분명히 존재하지만 거기에 다른 것을 첨가한다. 이건 다른 복음이라는 거예요. 저주를 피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의 갈라디아서 주석에 보면 신자가 얻은 의와 공로로 세운 의, 이 둘 사이에 중간은 없다. 이 무슨 말이냐면 신자가 얻은 의를 대체할 만한 것은 공로로 세운 의뿐인데 그 공로로 세운 의뿐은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지 않는 것, 즉 나 자신의 공로를 의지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쉽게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오늘 내가 죄를 지어서 내가 하나님께 용서를 받는 일에 어제 내가 성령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거두었던 열매가 오늘 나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나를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지난날에 내가 하나님과 함께 어떤 동행에 어떤 열매를 보며 어떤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든 간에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용납해주고 하나님의 자녀로 품어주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만드는 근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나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 외에 다른 것이 더 요구되지 않습니다. 그분 외에 다른 것이 더 첨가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지켜지고 다른 것도 요구되지 않습니다. 오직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런데 거기에다 뭔가 자꾸만 더하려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 이 본성으로 말미암은 건데, 그것이 결국 이 갈라디아서에서는 율법이다, 또 구체적으로는 할례다. 근데 그런 어떤 율법적 조항들, 할례적 조항들이요, 왜 우리에게 이렇게 가깝게 느껴지고 하나님 은혜로만 사는 것인데 왜 그런 율법적 조항들이 우리에게 그 매력이 있게 느껴지냐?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겨야 되다 보니 전적으로 의탁해야 되는데 그 전적으로 의탁하는 것이 불편한 거예요. 내 본성이. 내가 뭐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고, 전적으로 의탁한다고 하나님을 인내하는 것보다 차라리 내가 뭔가 제사를 드리듯 구별하듯 하나님께 내가 내 정성을 내어드리는 것이 쉽게 느껴지는 거예요. 물론 그 다른 어떤 율법적인 그런 중독적 매력이 있습니다. 훈련과 단련의 차원에서 유태인들이 그런 보이는 절제되고 정말 거절하고 정리된 삶의 모습들, 우리 육신이 바라는 동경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율법적 조항들이 굉장히 매력 있게 느껴지죠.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처음에 초신자들에 비해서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그 율법적 조항들에 대한 매력을 우리 모두가 다 느낍니다. 근데 그것이 육신적 욕구와 결탁이 되면서 은혜보다 앞서게 될 때 우리는 율법이 없는 은혜 아래, 아니 은혜가 없는 율법 아래 갇혀버리게 되는 거죠. 우리가 좀 더 이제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지만은 다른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도 있다 하면서 다른 것이 요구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데 그러나 할례도 받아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데 이것도 필요하다. 이것도 해야 된다. 저주를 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도 있어야 하지만 또한 무언가 다른 것도 필요하다고 말할 때 이것은 다른 복음, 즉 저주를 받을 일이 되는 것입니다. 바른 믿음에는 바른 행위가 반드시 동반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은혜의 길을 시작하여 누리는 것에는 어떤 행위나 노력이 사전 조건으로 요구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는 것에는, 그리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사는 신앙인의 삶에서 의식과 규칙이 더해지거나 엄격하게 통제될 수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는데 그거 외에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율법을 지켜야 된다, 이런 의식을 지켜야 된다, 이런 규칙을 지켜야 된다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유익을 위한 강조를 넘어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구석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유익을 위해서는 강조되어질 수 있습니다. 신앙적 성숙, 성장, 훈련, 단련의 측면에서 그런 것들이 어떤 규칙이나 어떤 우리 필요한 것들이 독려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일에 절대적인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람의 선한 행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고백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주신 선한 마음에 의한 것일 수 있으며 그 선한 행위로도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하는 가톨릭의 교리는 다른 복음입니다. 다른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배제하는 것이 다른 복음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가톨릭의 그 교리를 잠깐 이 교재에다 소개했는데, 제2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가톨릭은 그들의 믿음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복음을 아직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도 여러 가지 이유로 하나님의 백성과 관련되어 있다. 유일신을 신앙하는 유대인들과 이슬람 교도들도 구원의 가능성이 있다. 이 무슨 얘기냐면, 이 제목이 뭐냐면요, 교회 밖의 구원을 인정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교회 밖의 구원을 인정한다는 것이 무슨 뜻이냐면, 그들의 선한 행위는 하나님이 그들 마음에 주시지 않으면 나타날 수 없다라고 판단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더라도 구원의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내용을 보면, 자기 탓 없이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분의 교회를 모르지만, 지금 보세요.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분의 교회를 모르지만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양심의 명령을 통하여 알게 된 하느님의 뜻을 은총의 영향 아래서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영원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또한 하나님의 섭리는 자기 탓 없이 아직 하나님을 분명하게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은총으로 바른 생활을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에 필요한 도움을 거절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더라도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더라도 구원의 가능성이 있다. 다른 복음입니다. 다른 복음이에요. 왜냐하면요, 어떤 사람에게 선한 행위가 나타났을 때 그것이 하나님이 그를 붙들고 계신 선한 행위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무엇으로 알게 되냐면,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길 때 그의 모든 선한 행위가 성령의 것임을 우리가 인정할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 그게 아니면 그 선한 행위가 자기 어떤 인간적 이유로 도덕적인 생각으로 할 수 있는 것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또한 우리는 뭐가 문제냐면, 최종적으로 그의 행위가 선한 것인지 아닌지는 그때 그 순간만 봐서는 또 모릅니다.
모릅니다. 그때 그 순간만 봐서는 그 선한 행위가 선한 행위인지 아닌지 나중에 가봐야 알아요. 심지어 역사를 둘러봐도 그렇잖아요. 그때는 옳은 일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는 그게 반역이고요. 그때는 반역이라고 했던 역사가 나중에는 옳다고 변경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선한 행위를 평가합니까? 선한 행위를 우리 기준에서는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어디까지가 선한 건지 어디까지가 악인지를 우리 그 기준 자체를 우리는 모릅니다. 모릅니다. 그래서 이 동아일보 2013년 기사를 보면 이런 기사가 있어요. 신앙 없어도 양심 지키면 이 신이 자비를 베푼다. 그러면서 여러분 세 번째 문단 좀 보시면, 교황은 진심과 뉘우치는 마음을 갖추면 신의 자비는 한계가 없다. 신앙이 없어도 양심에 따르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교황이 편지를 써줬다. 이것은 1960년 우리가 아까 읽었던 제2차 바티칸 공회에서 교회 밖에서의 구원에 대한 그 내용을 교황이 지금 대답해 준 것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신앙의 양심 혹은 선한 행위만을 가지고 하나님이 그에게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선한 마음이 선한 행위를 낳아서 구원을 이룰 수 있게 있다라고 말한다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요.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의 이 갈라디아서 이 복음을 만나다라는 내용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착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나님을 알 수 있으니 예수님의 죽으심은 필요하지 않았고 오직 믿음만이 중요해진다. 선한 사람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라면 예수님의 죽으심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죽어주실 이유가 없죠. 그의 마음에 선한 마음으로 양심에 따라 선한 행위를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굳이 죽지 않아도 되죠. 예수 그리스도만이 복음이라는 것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 구원을 위한 유일한 은혜라는 것은 다른 것이 첨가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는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선택하심에 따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죄 가운데 있든지 간에 구원을 얻습니다.
어떤 죄의 상태에 빠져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구원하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어떤 죄를 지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로 용서받지 못할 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떤 죄의 저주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죄 가운데 빠져있는 그들, 자기 백성을 내버려 두실 수가 없어서 끝까지 찾아오셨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 백성이라는 저와 여러분이 구원의 필요성조차 느끼지 못하고 살았더라는 겁니다. 예수가 필요한 줄도 모르고 살았다는 거예요. 어떤 죄에 사로잡혀 있는지도 모르고 죄 가운데 사로잡혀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의 의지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요청이나 우리의 요구도 없는데 일방적으로 자기 백성이란 이유로, 왜냐하면 우리를 언제부터 계획하셨습니까? 언제부터요? 세상을 짓기도 전부터 계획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끝까지 찾아오실 때 찾아오시기 위해 근거가 필요한데, 그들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셔야 되는데, 그 죄를 용서하기 위해 내 죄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가 죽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2000년 전에 예수 사건인데 오늘 지금 나에게 적용이 된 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계획 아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을 받고 회복되어진 영적 진리가 오늘 우리 가운데 선포되어지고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것이에요. 그리고 자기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해결할 수 없는 그들의 죄를 위해 그들의 요구나 의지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죄를 해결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구원을 얻어 하나님의 자기 백성으로서 회복을 위해서는 그 어떤 것도 조건으로 요구되거나 선언되어질 수 없으며 예수 그리스도 외 다른 길을 통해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렇게 해야 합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유익 혹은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무슨 얘기냐면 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종종 이제 그런 직접적인 어떤 가르침을 줘야 될 때가 있죠. 마치 제가 우리 막내에게 아빠 11조 왜 해야 돼? 라고 물을 때 그 11조를 안 한다고 해서 구원을 못 받는 건 아니잖아요. 11조 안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건 아니잖아요. 근데 왜 이 부모는 이 자식들에게 11조를 왜 가르쳐 주겠습니까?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설명을. 그래서 제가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그래서 이렇게 설명했어요. 11조 안 하면 용돈 안 준다.
<laughs> 아니, 조그마한 놈이 뭘 이거를 네가 주님을 사랑하면 자발적으로 드리. 근데 지금 자발적으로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뺏기는 느낌이잖아요. 뺏기는, 예를 들어서 돈을 줬는데 돈을 내놔라 하니까 뺏기는 느낌이, 그 아빠 11조 왜 해야 돼? 이렇게 물어요. 그리고 어리면 어릴수록 어떻게 설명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설명해야 되세요? 11조 안 하면 용돈 안 준다. 물론 제 방법이 옳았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그게 전부라고 얘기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조금 나이가 먹어가면 가르쳐 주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걸 주셨는데, 근데 하나님께 우리가 뭔가 사랑을 고백해야 되지 않냐, 이런, 이것도 소극적인 거죠. 이것도 소극적인 거죠. 적극적인 게 뭡니까? 모든 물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의 것이고 나는 청지기로 사는데, 그래서 그 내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최소한의 고백이 열의 하나를 드리는 것, 열의 하나를 드리는 것. 내 모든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기 위해 열의 하나를 구별하여 드리는데, 그 열의 하나조차도 벌벌 떨고 있다면 과연 내 삶에 내 물질을 채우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어떻게 고백할 수 있을까? 이게 우리가 던져야 되는 질문이죠. 그래서 그런 유익을 위해, 하나님과 관계를 위해 좀 이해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형편에 이해를 시키기 위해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유익이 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조차도 하나님과 그의 관계에 절대적인 필요 조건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기다려주고 인내할지언정 그 구원과 절대적인 필요 조건이 아닌 것으로 싸움하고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그런 11조나 주일성수에 대한 개념이 약하면 기다려줘야 되겠죠. 인내해줘야 되겠죠. 그러나 주일성수하면 복을 받습니다, 11조 하면 복을 받습니다 라고 말하는 이유가 그분의 형편에 그것이 유익이 되도록 권면하는 것이지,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구원의 절대적인 필요 조건이 될 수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술을 끊으면 유익이 있잖아요. 건강하고 또 술값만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섬길 수 있죠. 그러나 술 먹는다고 해서 지옥 갑니까? 지옥 가나요? 아니에요. 술 안 먹고 지옥 가는 확률이 더 높아요. 술 먹는 사람들 항상 술 먹는 죄인으로 주님께 오기 때문에 항상 구원받을 확률이 높고, 술 안 먹는 사람들은 다른 어떤가에 사로잡힌 줄 모른 채 죄인으로 살다가 지옥 갈 확률이 높아요.
그렇다고 해서 술을 드시라는 건 아닙니다. 와, 우리 김 목사 술 먹으면 천국 갈 확률이 높다더라. 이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술을 끊으면 유익이 있잖아요. 유익이. 그러나 우리나라 정서상 조선시대 말기에 그런 술로 인한 그런 어마어마한 문제들이 있다 보니 선교사들이 그 술을 먹으면 마치 하나님의 사람 아닌 것처럼 강조되었던 적이 있긴 합니다. 요즘 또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술을 먹는다 할 때 우리는 그 술 먹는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있다면 권면해야 되지. 어떻게 권면하냐? 술을 쭉 드시면서 오시라 이거예요. 건강에 좀 안 좋은데 어떻게 하겠어? 술을 끊고 와게 됐어요. 술을 끊고 예수 믿어야 되겠어요? 술을 드시면서 예수를 믿어야 되겠어요? 어느 게 더 급합니까? 술을 끊는 게 급해요? 예수 믿는 게 급해요? 예수 믿는 거. 그래서 제가 종종 부탁드리잖아요. 우리 교회 안에 옆에 누가 담배 냄새 나고 술 냄새 나면 당연한 거라고. 감사한 거지요. 그분이 그 술을 먹고도 교회에 올 수 있었다는 게 감사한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담배 냄새 나는 거 다 감사한 거지. 우리가 언제부터 그렇게 거룩했다고 그거를 담배 핀다고 째려볼 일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기다려주고 인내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기다려주고 인내해질 문제되지 그것을 구원의 절대적인 필요 조건으로 강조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만약에 그런 술이나 담배를 하시는 분들은 또 그런 어떤 하나님 앞에서 이런 적지 않은 이 경각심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거를 담배에 왜 의존할까? 술을 왜 의지할까? 이 술값으로, 이 담배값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섬긴다면 그 금액의 크고 적음을 떠나 삶의 가치와 하나님과의 관계적 차원에서 수준이 다르게 될 것인데, 이거를 못 끊어가지고 여기에 내가 붙들려 있나라는 그 경각심이 일어나 그 술값이든 담배값이든 또 그런 시간만큼 하나님과 더 놀라운 동행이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뭐 이 자리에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이어서 가면 어떤 환경이나 상황 가운데 있든지 심지어 어떤 죄에 갇혀 있으며 죄를 짓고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은 구원하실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된 거듭난 삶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사라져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도 살아가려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에는 자유가 아닌 구속과 멍에의 신앙생활만이 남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자리에 율법주의적 요구가 기승을 부리고 주인 노릇하게 되는 것입니다. 좀 쉽게 설명을 드려볼까요? 성령 하나님과의 동행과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도 예배 드리러 가야 할 때마다 부담이죠. 어떤 부담이 있습니까? 가자.
<laughs> 아니 뭐 저도 그럴 때가 있었어요. 시간 됐다 가자. 시간 됐다 가자. 목사가 왔나 안 왔나 쳐다본다. 가자 가자. 안 가면 안 된다. 가자. 그럴 때가 있죠. 또한 또 어떤 게 있습니까? 예배는 드리는데 기도는 하는데 하나님이 잘 안 느껴지고, 내 지금 예배했는데, 나 지금 기도했는데, 아니 하고 있는데, 나 지금 뭐하나? 나 지금 뭐하고 있나? 여러분, 그만큼 우리 죄성이, 죄의 그 권세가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뜨겁게 살아가면 좋겠지만은 그렇지 않죠. 사실 매일 새벽마다 말씀 준비하고 강단에서 기도할 때 제 기도 중에 빠지지 않는 기도, 하나님 그냥 형식적인 예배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오늘 또 우리 주님은 나를 어떻게 만나 주실지 모르지만 만나 주실 수 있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냥 이 메마름으로, 이 목마름으로, 이 갈급함만으로, 그리고 심지어 그러려니 하고 그러려니 하고 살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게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기도일 것입니다. 기도일 것입니다. 어느 순간 하나님 은혜로만 산다 하지만 그 하나님 은혜가 그날 또 식어지고 그날 또 은혜를 구하는 그 마음이 사라져 있을 수 있는 게 우리의 영적 형편이죠. 그래서 매일매일 은혜를 구하고 매일매일 은혜에 젖어 있지 않으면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은혜의 자리에서 비은혜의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비은혜의 자리에서는 뭐만 남아 있을까요? 만약 은혜가 없이 예배하고 있고 은혜가 없이 기도하고 있다면 그 비은혜의 자리에서의 모든 행위는 종교 생활에 불과한 겁니다. 율법주의적 신앙 모습만 남아있는 거예요. 알곡은 없고 쭉정이만, 내용은 없고 껍데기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붙들고 그분만을 의지한다는 것은 지난날의 내 삶의 모든 것들, 심지어 성령 하나님과 살아오며 맺은 열매들조차도 거절하는 겁니다. 어차피 그거 내 이름 내 능력으로 한 것 아니고 하나님 하신 것이니까 자랑할 일도 아니고, 지금 나는 내 삶을 만족시켜주고 내 삶을 새롭게 하실 분은 그 어떤 것도 아닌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밖에 없어요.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그 모든 근거, 시작, 전부 전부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을 살펴봐야 합니다. 이런 어떤 당시 갈라디아 교회가 직면했던 예수 외에 다른 내용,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내용이 더해졌던 상황, 혹은 가톨릭 교회처럼 예수 외에 다른 것으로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 진리를 포함시켜 놓은 상황, 오늘 내 삶에는 예수 말고 더 긴급하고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들, 예수 그리스도면 충분한데, 예수 그리스도면 충분한데, 예수 그리스도면 충분한 줄 알면서 더 소중하고 더 긴급하고 더 지금 내가 해결해야 된다고 급하게 느끼는 것들, 다른 복음입니다. 다른 복음이에요. 날마다 주의 전에 달려나와 예수 이름으로 무릎을 꿇을 수 있다는 게 이것이면 전부고 이것이면 옳은 것인데, 이것이면 충분한 것인데, 이 기도의 자리가 살아나지 못하도록 긴급하게 느껴지고 소중하게 느껴지고 거절하지 못할 만큼 내 삶의 자리에 차지하고 있다면 다른 복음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다른 복음일 수 있지 않을까요? 비단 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내 개인의 삶, 나의 삶을 들여다볼 때에 예수님이면 충분한 줄 알아 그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보다 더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것처럼 느껴지고 더 긴급하게 느껴진다면 내가 지금 다른 복음을 쫓아가고 있는 거 아닐까요? 뭔가 선택할 때에, 뭔가 결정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면 충분한 줄 알아 모든 걸 내려놓고 기도하고 인내하면 되는데 그 인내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다면 나는 지금 예수만을 바라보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것도 필요하다고 느끼는 걸까요? 오늘 갈라디아 교회 혹은 다른 누군가의 문제만이 아닌 오늘 나의 삶 가운데서도 나만의 기준, 요즘 그걸 이렇게 부른다 그러더라고요. 사복음서가 아니라 요즘 오복음서가 있을 수 있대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내가복음. <laughs> 누가의 동생이라는 얘기도 있고 마가와 친형제지간이라는 얘기도 있고.
오늘 나의 삶에 예수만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들은 결국 내가 예수 외에 다른 더 긴급하고 소중한 것이 있다는 어쩜 내 삶의 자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갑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결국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지 못하면 종의 멍에를 벗어날 방법이 없는 것이죠. 종의 멍에를 메고 있는 겁니다. 아니, 정확하게 성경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만 바라보면 거기서부터 내가 알지 못했던 인생의 새로운 방법과 길이 나타나고, 왜냐하면 그분이 길이 되고 진리 되고 생명이시니까. 그런데 예수만 바라보지 않으면 내 능력, 내 지식, 내 방법으로 살면 종의 멍에를 지는 겁니다. 인생이 더 어려워지게 될 거고 더 아픔과 어려움을 피할 수 없게 되죠. 자유하지 못하는 길을 내가 내 스스로 내 능력으로 결정해서 걸어가는 겁니다. 종의 멍에를 매지 마라. 그래서 육신의 소욕을 이기기 위해서는 성령을 따르고 성령을 쫓으라. 갈라디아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을 힘차게 선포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간 한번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외에 더 중요하게 여기고 더 소중하게 여기는 거 있다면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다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만 바라봄이 내 삶의 유일한 기준이 되게 하시고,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 바라보는 자리에서 내 삶을 해결하게 하시고 내 삶을 인도하실 새 생명의 역사를 베푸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이 새벽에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찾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